안녕하세요. 벌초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나왔습니다. 여기는 구천동 가는 길목인데요. 옛날부터 어린 시절 이 묘소를 알아요. 저에게 부탁을 하더군요. 두상구인데요. 전 지역을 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어릴 때부터 봤기 때문에 제가 잘 알죠. 네, 두상구입니다. 두상구인데 여기를 전부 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경계석 있지 않습니까? 뭐 사고 나지 않도록 이렇게 여기까지 전부 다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밑에를 보면 배추밭도 있고 뭐 호두나무도 있고, 그런데 우리 마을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약 300m 이상 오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옛날부터 6.25 전쟁 때 그 시기가 많이 나왔어요. <laughs> 이 숲속 이 길은 어릴 때 너무 무서워서 다니지도 못하고 그런 동네입니다. 열심히 한번 해서 그분들에게 보답을 꼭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벌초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벌초를 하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챙겨서 가지고 옵니다. 가스, 그리고 엔진오일, 그리고 날은 항상 여비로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다닙니다. 날이 나가면 이걸 즉석에서 이렇게 갈면 되거든요. 야설이 아시죠? 그러면 사용하기도 편해요. 이런 날 같은 경우에는 몇 번을 이제 사용해도 괜찮더군요. 요즘 그 만드는 회사가 얼마나 단단하게 만드는지 휘어지면 휘어지지 깨지거나 파편이 나고 이런 거는 없어요. 그래서 몇 번 이렇게 한 5번 정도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칼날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 따라 절대 하지는 마세요. 이 칼날은 보통 뭐 여러 번 사용하면 한 번 사용하고 그냥 버리는 사람도 있고요. 시골에 살다 보니까 아까워서 재사용하기는 하는데 절대 따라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지금부터 예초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많이 우거져 있네요. 깜깜하게 길을 냈고요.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비가 내리고 있어요. 우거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벌초는 다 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풀을 걷어내고 깨끗하게 하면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상석에는 애초기 날이 잘못하면 튈 우려가 있거든요. 이런 데는 이제 낫으로 하고, 여기 있는 부분은 풀이 이렇게 우거져 있지 않습니까? 이제 깔꼬리를 끄어내고 이 주변 그 범위를 제가 좀 크게 잡았어요. 크게 잡았고, 도로 위에 보면 저기 사고 나지 않도록 방지턱 있지 않습니까? 저기 조금 더 이렇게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가스 예측이지만 가스가 3개 정도 소요가 됐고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지만 오히려 시원하고 좋네요. 이세빌처럼. <laughs> 이렇게 지금 풀이 이렇게 저 뭐냐면 그 환삼덩굴이라 칡덩굴이 너무 우거져 있기 때문에 애로사항은 조금 있었지만 뭐 그런 대로 뭐 재밌게 했어요. 그리고 이분은 어릴 때부터 여기에 묘소가 있었는데, 누구인지는 몰라요. 이름은 모르지만 다른 사람한테 전화가 와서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변에 정리를 다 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벌초를 다 했습니다. 벌초하고 나면 갈고리질을 해야 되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갈고리질부터 하지 마시고 조선낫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큰 풀들은 보면 갈고리질을 하면 힘들어서 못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모았다가 한 다발씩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한 다발씩 모았다가 끌어안고 이제 요 밑으로 이렇게 버리잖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갈고리로 이렇게 팍팍 긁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흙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깔끔하게 했어요. 비록 다른 집 벌초를 했지만 그래도 우리 집 벌초하는 거하고 똑같은 마음으로 상석 주변이나 이런데 깔끔하게 했어요. 흙이 보일 정도입니다. 제가 이렇게 왜 이렇게 깔꾸리질을 쉽게 했냐면요, 이 녀석 때문에. 이 녀석 방금 제가 이야기했죠. 이 큰 풀들은 깔꾸리질이 하기가 힘들어요. 보통 뭐 여성분들이 이제 깔꾸리질을 하게 되는데, 이 깔꾸리질 할 때는, 예초기 할 때는 그 깔꾸리질을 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힘든 부분은 뭐냐면, 이 도로가 났지 않습니까? 이 자갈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자갈들이 한번 보십시오. 이런 자갈들이 튀어요. 이럴 때 예초기 작업 그 옆에서 그 갈고리질 한다고 옆에서 알짱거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저도 한 번은 그 예초기 작업하다가 요런 돌멩이한테 맞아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장탄지 맞았는데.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그 피멍 들은 거 지금 내가 보여주면 아마 눈물 흘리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진짜 아팠어요. 얼마나 아팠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예초기 작업할 때 조심하라고 그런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면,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이 피멍 들은 거 한번 보십시오. <laughs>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맞은 거예요. 여기 얼마나 아팠는지 아시죠? 예, 오늘 비도 오고요. 이 풀이 뭉쳐서 잘 뭐 걷어지지는 않았지만 뭐 그런 대로 이렇게 좀 깔끔하게 했습니다. 방금 보신 그 제 <laughs> 뭐 피멍 들은 거 보셨죠? 이것 때문인데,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 예초기 작업할 때는 항상 이 다른 사람이 뭐를 조심하라는 걸 갖다가 항상 머릿속에 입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뭐 깔끔하게 다 했고요. 막걸리라도 한 잔 있으면 따라 놓고 인사라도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예, 오늘은 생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비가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laughs> 예, 그래도 피멍 들었다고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하다 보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어째 여기 <laughs> 이렇게 <laughs> 돌에 맞아가지고 그래 됐는데요. 이제는 괜찮으니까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제 오늘 뭐 이렇게 옷은 뭐 이렇게 다 베렸지만 이거는 일회용복이에요. 일회용복. 일회용복이니까 일회용복. 그러니까 뭐 팔이 고되고 엉망입니다. 뭐 얼굴이 고대 튀어서. 이게 이제 뭐냐면 비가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흙이 뭉쳐서 칼날에 받쳐서 막 튀어요. 튀고. 오늘 이렇게 이제 했고, 오늘 이렇게 했다는 걸 사진 찍어서 전송만 해주면 나의 임무는 끝입니다. 감사합니다.